탑을 파괴
안 가? 안 가? 안 가? 안 가? 안 가? 안 가? 안 가?
처치했습니다.
나서스 정글 엄청 안 하는 것 같은데요, 근래에. 뭐 또 요릭이야! 졸라 싫다. 아, 몰라! 정글 가. 몰라, 몰라, 몰라. 몰라, 이제! 쉬지 않고 게임을 한다고요? 잠시 스트레칭을 하며 재충전의 시간을 가져보세요. 재충전 필요 없으니까 troller 새끼들 좀 잡으라고, 이 개같은 놈들아. 던진다고 채팅하고 쳐 뒤지는 새끼들 좀 잡으라고! 아! 씨발, 1000스택이 목표다 이번 판. 다 필요 없다. 이기고 지는 것이 뭐에 중요한가? 스택이나 쌓아야지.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아, 자, 얼마 만에 나서스 정글. 이 새끼가? 굳이? 난 사실 나서스 원래 정글이 좀 쓰레기라 억지로 막. 야, 뒤질래? 뒤질래? 큰 거만 남겨놓고 가라고. 12stack이니까. 나서스는 어차피 Q쿨 돌 때 빨리빨리 이거 돌려서 먹어야 되는 거라서 가정 당하고 먹어 상관없어. 어차피 정글이 개쌈 느려서 다 못 먹어. 어차피 못 먹어 저거.
퍼스트 블러드.
레드 먹으러 급하게 갔을 테니 이걸 안 먹었겠지? 자, 153. 좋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늑대도 안 먹고 갔을 가능성이 있어요. 아재 핑 찍는다고 내가 갱을 갈 수 있는 캐릭이 아니야. 미안해. 한 번은 가준다. 두 번은 안 간다. 대신에. 반갑다. 아! 오, 자강두천. 찍어! 실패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성공. 이번 판은 편하게 이기겠는데. 아니, 쓰레기 같은 나서스 정글을 하면 왜 이기지? 이해를 할 수가 없다 어제부터 진짜. 정글 졸라 생각하면은 막 고통받고. 어?
블라디는 좀 죽어도 되는데. 고통받으라 블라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탈리아 나서스랑 동급 정글러야 이제? 왜 이렇게 썩어졌대? 감사합니다. 졸라 감사합니다. 넵. 넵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빵. 아, 어떻게 안 되냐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죽어! 죽어! 너 말곤 바보야! 이러면 에반데. 블라디야 좀만 더 적극적으로 열심히 많이 죽어도 된다. 나머지가 잘한다. 좀만 더 죽어라. 10분에 일단 230 스택은 나쁘지 않은디 이게 아주 좋아. 지금 스택이 아주 잘 쌓이고 있는데 서렌만 안 나오면 딱인데.
제압되었습니다.
우! 싸우자고? 싸우자. 이걸 먹고 싸워. 나는 500, 1000 정도네요.
적을
먹을 게 없는데. 이런. 아주 좋아. 아, 이거 먹으러 갔다가는 서렌각 같은데 이거. 쟤를 죽이면 이거 아무리 봐도 서렌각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, 잘한다 요리. 아, 놀래라. 뺏긴 줄 알아. 900. 아, 너도 12stack이긴 한데 너 죽이면 나갈 거지 너. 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12 400 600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이 좋지 않은데.
제압되었습니다.
Yes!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Good! 후반 가자, 후반 가자, 후반 가자, 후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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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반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 맞고 Q 한 대 더 맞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교환인가? 아닌 건데 살았네. 아, 먹으셔야겠습니까? 누군가가 가지 않을까? 내가 가는 것도 괜찮긴 한데 안 드시겠다면 제가. 근데 다 올라가시니 뭐야, 안 먹어? 얘들아? 12, 12, 12, 12,
제압되었습니다.
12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6kill 차이 딱 좋아. 그렇지. 야, 오랜만에 해서 그런가 왜 이렇게 잘 되냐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이 학살 중입니다. 더블 킬.
좋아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, 그거 둘이 먹어. 너희 둘이 충분히 먹을 수 있어. 자,
적을 처치했습니다.
에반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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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, 멈춰! 안된다. 조금이라도 더 열심히 쌓자. 20분 700 한 30쯤 쌓았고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Double kill.
바보들아!
Triple kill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안 가? 안 가? 안 가? 안 가? 안 가? 안 가? 안 가?
처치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안 가?
학살 중 전장의
20분 58초 780스택.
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걸로 만족하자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5분만 하면 1000스택 그냥 나오고 3분만 해도 5000스택 나오는데 저거. 와, 23분 1000스택 할 뻔했는데. 적에게 가한 피해량이 높을 텐데.